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향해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열매 맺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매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드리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믿음으로 사는 자로 오늘도 승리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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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베푸신 모든 은혜 감사하며 주님 홀로 찬양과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12장 41절에서 48절의 말씀으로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둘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clears throat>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청지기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원어로 청지기는 오이코노모스라는 단어인데 오이코스와 노모스라는 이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오이코스는 집이라는 뜻이고요. 노모스는 관리자 혹은 매니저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청지기는 집을 잘 관리하는 자라는 뜻이죠. 작은 의미로서는 각자의 가정을 의미하겠고요. 또 큰 의미로서는 하나님의 집을 의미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지혜롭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청지기가 지혜롭다는 말은 주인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현실적으로 잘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죠. 아무리 주인의 뜻을 알아도 그 뜻을 실천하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또 진실하다는 말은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며 잘 따르면서 주인에게 거짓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형식적인 모습으로만 자신의 책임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주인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려고 애쓰면서 주인 앞에 정직해야 하는 것이죠. 주인을 속이지 말고 또 자신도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6장에는 예수님께서 청지기의 비유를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한 청지기가 주인이 맡긴 일을 잘 하지 못해서 책망을 받습니다. 그리고 청지기로서 맡은 일을 이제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청지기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찾아가 거짓으로 서류를 조작하게 합니다. 그들에게 자신이 은혜를 베푼 것처럼 만들어서 나중에 자신에게 이익을 돌리기 위함이었죠. 바로 이런 자가 주인을 속이는 자요, 주인에게 거짓을 행한 자며 그는 바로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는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 진실해야 합니다. 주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우리들의 마음속까지 다 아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 진실하고 주님 앞에 충성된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42절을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하기를 원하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이 질문을 했습니다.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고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누가 주님의 지혜롭고 진실된 청지기가 되기 원하느냐? 그리고 43절에 보니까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인이 이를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큰 복을 받은 것은 무엇보다도 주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주님께 쓰임받는 청지기로 인정받았다면 이건 더 큰 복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청지기는 단지 직분을 따져서 목사나 선교사 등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장로나 부장 등 사역을 맡은 책임자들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이든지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자들이 바로 지혜롭고 진실된 청지기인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부터 청지기 사명은 시작하는 겁니다. 부부간에, 또 부모에게, 또 자녀들에게 주님의 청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을 소홀히 한 사람이 절대 교회나 사역지에서 잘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에는 누구든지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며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우리들의 첫 사역지는 바로 가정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교회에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교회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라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반드시 교회를 만민의 기도하는 집으로 우리 교회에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또 예배에 충실해야 합니다. 교회에 있는 예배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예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에 필요한 봉사의 일, 사역에 힘써야 합니다. 교회의 빈자리를 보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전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모두 청지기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5절 말씀을 보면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라. 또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다. 이 내용은 주님을 배반한 청지기를 말합니다. 주인의 남녀 종들을 때립니다. 주인이 없다고 먹고 마시고 취하는 방탕한 삶을 삽니다. 그러나 언젠가 주님 오시면 그 종은 마땅히 벌을 받게 되겠죠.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불의를 심으면 불의에 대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 48절을 보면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그러나 모르고 불의를 행한 경우에는 적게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자, 마지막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이 받은 자는 많이 요구할 것이다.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 받은 만큼 주를 위해 살아야죠. 죽을 병에 걸렸었는데 주님께서 기적적으로 치유를 해주셨어요. 죽을 인생 다시 산 것이라면 남은 인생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물질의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남들보다 큰 물질을 얻게 되었다면 주님께 많이 드려야죠. 또 건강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프고 병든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어릴 적부터 아무 탈 없이 사고 없이 건강히 잘 살고 있어요. 그렇다면 나의 건강으로 주의 복음 위에 열심히 뛰어야죠. 마땅히 우리는 받은 만큼 주님께 돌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마땅히 해야 할 중요한 청지기 정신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지혜롭고 진실된 청지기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승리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청지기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먼저 가정에서 참된 청지기로, 진실된 청지기로, 우리 주님 보시기에 합한 그러한 청지기로 가정을 잘 다스리고 섬기고 이끌고 우리 자녀들을 우리 주님의 뜻 가운데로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에서도 청지기 사명을 잘 감당하여 우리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뜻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받은 것이 많습니다. 받은 은혜, 받은 축복 가지고 다시 주님 앞에 돌려드려야 하는데, 하나님, 건강, 또 은혜, 또 물질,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 다시 주의 영광 위에 쓰여지는 그러한 청지기의 삶이 되게 마음껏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 먼저 기도하시고요. 또 가족들 위해서, 그리고 주의 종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미국 땅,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맡은 바 청지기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마음껏 기름 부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오 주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오 주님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세요. 하나님 역사하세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세요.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주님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 구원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가족들 다 구원받도록, 하나님 우리 자녀들 다 구원받게 하소서. 우리 부모님들 아직 믿지 않는 부모님들 구원받게 하소서. 형제들 중에 믿지 않는 형제들 하나님이시여 믿지 않는 형제들 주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하나님 구원의 빛을 비추사 복음의 빛을 비추사 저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눈을 가리고 있는 비늘을 벗겨주시고 저들을 묶고 있는 악한 영의 권세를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우리 형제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우리 주님이 내게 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민족이요 미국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미국 땅을 고쳐주시고 동성애 성차별 성전환 아버지 많은 악한 이 것들이 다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의 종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선교사님들 피곤치 않고 지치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주의 종 목사님 사명 잘 감당하고 주님 맡겨주신 이 목양의 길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 높임 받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열매가 풍성하게 풍성하게 맺혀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드린 간절한 기도 우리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